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처님 말씀과 현대인의 삶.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요한 시간 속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부처님의 하루 말씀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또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마음을 편안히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라는 아주 짧고도 깊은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법구경이라는 경전의 첫머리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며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 지은 것이다. 이 말씀은 아주 짧지만 우리 삶 전체를 관통하는 부처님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선다. 이 말은 우리가 겪는 고통도 기쁨도 그 시작이 결국 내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았을 때 그 말이 나를 찌른 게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한 내 마음이 나를 아프게 한 것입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풀꽃 하나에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마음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건 내 마음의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창밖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네. 우울한 하루가 되겠구나. 그분의 하루는 실제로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괜히 짜증이 나고 피곤했습니다. 반면에 또 다른 어르신은 같은 날 창밖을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가 와서 공기가 맑아지겠구나. 덕분에 창문 닫고 따뜻하게 지내야지. 이분은 하루를 평온하게 보내셨습니다. 같은 날, 같은 날씨, 다른 하루. 차이는 바로 마음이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마음으로 지은 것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기쁨이 그를 따른다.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 마음이 선하면 그 선한 마음이 우리의 말과 행동에 스며듭니다. 그러면 그 선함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고 오늘의 말씀을 마음으로 되새겨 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내가 느끼는 이 감정도, 내가 마주하는 이 상황도 결국 내 마음의 거울입니다. 부정적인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바꿔볼 수 있는 첫걸음을 오늘 함께 내딛어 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이 만드는 세상이 조금 더 평화롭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하루 말씀이 당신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